저는 션을 보면서 도대체 얘는
음.
뭘까?
뭘까? 내가 곧게 올곧게 가는 건 누구나가 따라와서 보는데 저는 그중에서 제일 제가 보면서 에스엔에스에서 늘 감동받는 게 션.
아, 션.
음.
응.
저는 션을 보면서 도대체 얘는
음.
뭘까?
뭘까?
음.
그러니까는 지금은 아침부터 달리기를 합니다. 그래서 뛰는 걸 해요. 그리고 좀 뛰나 보면 지금은 연탄 배달을 왔습니다. 그래서 또 연탄을 막 날라요.
어.
네.
그래서 그만해라, 연탄도 너무 많이 날르고 뛰기도 엄청 뛴다. 좀 있다가 지금은 가난한 친구들을 도와주러 왔습니다.
와.
또 거기 가 있어.
음.
아.
그러고 나서 아, 얘는 언제 잠자고 밥 먹나. 지금은 강연을 왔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계몽적으로 그걸 보면 보는 사람들이 아 맞아 나도 연탄 배달 한번 해야 돼.
자극을 받아요.
음.
맞아.
예, 예.
나도 뭐 해야 돼. 그러니까 저도 저도 예전에 예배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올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수련회 갔다 온 친구들이 그런 글과 사진을 보면 아 맞아 나도 예전에 예배드리다 은혜 받은 적이 있는데
음, 음. 맞아요. 예.
음.
지금도 예배는 이어지고 있구나를 자극을 받는 거죠.
어. 그러니까 도전을 받, 예, 도전을 받게끔 해주는 그런 에스엔에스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에스엔에스는 정말 쭉 가면서 저는 보면서 그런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션 같은 분들이 너무 잘하는 거죠.
내가 연탄을 한 장을 못 날르지만 이 연탄을 한 장을 사줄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마음을 어쨌거나 움직이는 에스엔에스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